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을 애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먼저 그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제가 정장을 해야 되나 사안이 좀 열을 받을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자연스럽게 슈트를 벗고 여러분을 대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어제 발생한 그 주한미 대사, 리퍼트 대사에 대한 그 종북 세력의 테러입니다. 이번 사태를 바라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데 먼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왜 김기종이라는 인사가 그 주한미 대사를 테러했는가 하는 그 배경. 두 번째는 이 김기종이라는 인물은 도대체 어떤 인물이고 또 어떠한 세력과 어떠한 삶을 살고 여기까지 왔는가 하는 문제. 세 번째는 모든 분이 궁금해하시지만은 과연 김기종의 단독 범행인지 아니면은 배후 세력, 북한이나 여타 배후 세력이 있는지 하는 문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면서 향후 우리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는 문제, 이 문제를 가지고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이 김기종이의 미 대사에 대한 테러의 배경과 목적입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로 집약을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김기종 개인이 가지고 있는 편협한 이 정치적 소신을 갖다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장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테러를 통해서 자기가 주, 어, 주장하고 싶은 이 반미 투쟁에 대한 자기의 소신과 신뢰를 바로 선전선동하는 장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 목적은 달성이 되었습니다. 이 김기종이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마음껏 떠드는 이러한 모습이 그 각종 언론에 다 생중계가 돼가지고 이 김기종이의 주의장을 우리가 듣지 않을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배경은 뭐냐? 두 번째 배경은 바로 공포의 확산입니다. 이는 무슨 의미냐면은 주한 미국 대사라는 이 상징적 인물을 테러함으로써 한국 땅에서, 한국 땅에서 앞으로 주한 미국 대사관에 있는 관료라든지 그 가족이라든지 또는 주한 미군이라든지 또는 한국을 여행하는, 한국에 체류하는 이러한 미국인들 앞으로 결코 테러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바로 이러한 경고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그 대한민국에 대한 치안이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테러가 발생할 때 나도 제이, 제삼의 리퍼트 대사가 될 수 있다는 이러한 그런 인식을 하게 되면은 모든 행동이 축소되고 심리로 유치됩니다. 바로 이러한 걸 노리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바로 김기종이가 의도했던 것이고, 그러면 왜 하필이면 미 대사였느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종북 세력들은 북한하고 이 대한민국을 보는 시각이 일치합니다. 자, 뭐냐? 대한민국은 자주독립의 국가가 아니라 미일 제국주의에 종속된 식민지다. 이게 바로 북한과 국내 종북 세력의 남한사에 대한 평가입니다. 따라서 이 남한사에는 바로 이 미국, 그것도 미 대사를 통해 가지고 바로 우리 한반도를 식민지 통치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제시대 총독에 관한 의미로 바로 미 대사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북한과 종북애들은 하는 논리가 뭐냐면 주인만 바뀌었다. 해방 이전에는 일제가 우리 조선민족의 주인이었고 해방 후에는 미국으로 바뀌어가지고 계속 일제 총독이 한반도를 식민지 통치하듯이 미국이 한반도를 식민지 통치한다는 그러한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인식이기 때문에 김기종이가 바로 한반도 식민지 통치의 우두머리인 미 대사를 테러하는 것이 바로 반미 투쟁의 상징이며 이게 큰 자기가 생각할 때는 이게 정의로운 길이라고 믿는 것이죠. 이러한 배경 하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김기종이는 누구냐? 일반 그 시민들은 김기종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잘 모를 겁니다. 그러나 그 우리같이 이 오랜 동안 안보 수사 파트에서 분석을 하는 이런 저희 같은 사람은 김기종에 대해서 압니다. 알고 또 같이 운동을 하는 종북 재야 운동권 사이에서는 김기종 하면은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 김기종이는 어느 정도 인물이냐? 제가 그 국내에서 활동 중인 종북 세력을 핵심 세력과 그 다음에 이 핵심 세력은 전위 세력입니다. 핵심 지도 세력과 그 다음 두 번째 핵심 지도기 주도하는 투쟁이나 사업을 충실히 이행하는 소위 동조 세력들, 그리고 이 동조 세력은 행동으로 동조하는 겁니다. 그러나 행동으로는 동조하지 않고 심적으로 마음속으로만 지지하고 동조하는 이러한 부동 세력. 크게 우리가 종북 세력을 핵심 세력, 핵심 전위 세력, 그 다음에 동조 세력, 부동 세력으로 나누는데, 바로 이 김기종이는 핵심 세력 중에 또 제가 이 분야를 이십오 년 넘게 연구한 사람으로서 제 나름대로 A등급, B등급, C등급, D등급을 준다면은 바로 이 김기종이는 C등급 정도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자, A등급은 극소수 인원이기 때문에 잘 포착이 안 되죠. 그런데 어떻게 포착이 되느냐? 바로 우리 수사당국이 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민족민주혁명이라는 지하당을 검거했습니다.
이러한 지하당을 검거해 보니까 총책이 누구냐? 김영한이다, 하영옥이다, 박모씨다 나오는 거죠. 이러한 수사를 통해서 이제 표출되었을 때 우리가 보는 거죠. 김영한 씨 같은 경우는 그 이전까지는 강철, 강철 서신, 강철로 많이 불려왔거든요. 그분이 쓴 강철 서신이라는 이 팜플렛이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강철의 존재가 밝혀진 거죠. 이, 이 정도가 되는 것이 바로 A급입니다. 이 A급 종북 인사들은 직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북한과 연계를 맺고 활동을 하고 대외 비노출입니다. 시위 현장에 나타나지도 않고 자기 이름을 공개, 재야단체의 이름을 올리지 않죠. 전혀 포착되지 않는 일입니다. A등급. B등급은 반공개적, 절반은 공개하고 절반은 공개하지 않는, 공개하는 이러한 조직, 공개하는 조직, 이러한 조직에서 활동을 하면서 자기 내부에서 그 재야운동꾼끼리 만났을 때 얼굴을 주고받는 정도, 이 B등급입니다. C등급은 이제 그 밑인데, 제가 여기서 왜 구태여 그 에이비씨를 가르냐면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검거된 남파간첩과 천구백구십칠 년에 검거된 남파간첩, 이 복수의 간첩으로부터 우리 안보수사당국은 동일한 증언을 얻었습니다. 북한의 대남공작부서에서는 이미 천구백구십 년 초에 국내에서 활동 중인 종북인사들 무려 천오백여 명의 신상 분석을 맞춰, 어, 분석을 맞춰서 자료화해가지고 그 자료를 보고 포섭 대상자를 결정했다. 자, A라는 사람은 이름이 홍길동이다. 몇 년생이고 아버지가 누구고 어머니가 누구고 어떤 학교를 졸업하고 나오고 어떤 활동을 했고 구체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자세한 개개인에 대한 종북운동권 핵심 인사에 대한 그런 신원사항을 분석을 마쳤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천오백 명이라면은 이 천오백 명 중에 바로 이제 이 C등급에 해당되는 사람이 누구냐? A등급에 해당됐던 사람이 바로 민혁당 사건의 강, 김영한이라든지 또는 하영옥 같은 정도죠. 또는 구국적인 사건, 일심의 사건, 이런 대형 사건 때 연루자들이 B등급, C등급이 있는데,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겁니다. 최근에 적발된, 이천십일 년에 적발된 왕재산 간첩단 사건의 총책 김모 씨입니다. 이 총책 김모 씨는 제가 볼 때 C등급 정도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북한이 내려와서 포섭을 해서 왕재산이라는 지하당을 구축하고 무려 이백여 명의 조직을 거느리는 알을 깠거든요. 자, 그러면 C등급 정도도 저렇게 포섭을 하는데 A등급, B등급에 해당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북한이, 북한이 물었습니다. 물었는데 포섭이 됐는지 포섭이 실패했는지는 저희는 모르죠. 그러나 최소한도 북한이 포섭을 시도해가지고 포섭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만 불과한다, 십 퍼센트가 달한다 하더라도 천오백 명 중에 백오십 개를 명을 포섭했고, 이 백오십 명이 바로 하나의 망이 돼서 이러한 백오십 개의 간첩 조직이 존재한다고 할 때 왕재산이 이백여 명이 되는데 나머지 제이, 제삼의 왕재산이 널리 있는 거죠. 제가 그래서 구태여 지금 에이비씨를 논하는 겁니다. 바로 김기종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걸 합니다. 그래서 C등급에 해당되는 사람인데도 이런 일을 저지른 거죠. 자, 그분은 어떤 사람이냐? 이미 언론지상에 김기종 씨의 이력이 경력이 남아있듯이 어, 학교 다닐 때 일부 좌경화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진보적인 문화활동을 한다고 하면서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그 우리마당이라는 이란 그 성변대학교와 특정한 대학을 제가 지칭해서 미안하지만 그러한 대학의 문화운동가들과 함께 그 서클을 만들고 소그룹을 만들고 이걸 확장시켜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보적 문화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진보적 문화활동이라는 것이 참된 진보가 아니라 사실상은 이게 퇴보죠. 사실상은 그 좌경화된 우리 체제를 부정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다고 하면서 하는 그런 진보적 문화활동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이 북한의 주체 사회주의 문화노선과 일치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흐름 중에는 팔십, 구십 년대 문화, 진보적 문화활동 흐름에는 북한을 추종하는 주체 문화주의 흐름도 있고 또는 정통 막스 레닌주의 소위 그 사회주의적 사실주의라는 이 문화원칙을 가지고 활동하는 두 가지 흐름이 있었지만은 이 흐름 속에서 이제 두 가지를 나타내는 게 바로 북한을 주장하는 주체 문화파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린 거고, 그 뒤에도 계속 무려 삼십삼 년 동안 지금 나이가 오십오 세라면은 이제 젊었을 때 그런 운동의식을 참관을 하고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할 텐데 결혼도 안 하고 삼십삼 년 동안 외길을 걸으면서 바로 이쪽 길로 매진한 거죠. 그래서 그분이 그동안 주장했던 것들을 보게 되면 주한미군은 철수해야 된다. 국가보안법은 철폐돼야 된다. 또 평화협정을 체결하는데 남북한 평화협정이 아닌 북한 입장은 북미 평화협정을 체결해야 된다. 그리고 천안함 폭침이 나자 천안함 폭침이 북한 일리 없다. 어, 너무나 단정짓지 말아라. 이러한 여러 가지 행태를 볼 때 그분의 그 종북성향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세 번째, 과연 이 김기종의 단독 범행이냐 아니면 특정한 배후가 있느냐. 이것은 현재 그 수사당국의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예, 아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김기종이의 그러한 살아온 인생과 그분이 그동안 활동했던 일들, 말들, 글들을 종합해 볼 때 과연 북한이 이러한 김기종이를 가만히 내버려 뒀겠느냐? 왜? 이렇게 열심히 북한의 이익에 부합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직접 북한을 갖다가 지금 뭐 파괴다 구해다 하는데 칠, 팔 회를 북한을 다녀왔습니다. 칠, 팔 회 북한을 다녀왔을 때 북한도 나름대로 북한을 방문하는 사람들의 신상 파악을 하고 이 인사 중에 자기들이 눈여겨보는 인사가 오는지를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기종이란 이란 인물이 들어왔을 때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이냐 말이야. 이걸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북한이 고의 와서 나무나 심고 개성공단에 와서 나무나 심고 돌아가라고 과연 했을 것인가 하는 문제. 이 북한의 대남공작 전술을 아는 사람 같으면은 제가 북한의 대남공작 부서의 총책임자라도 결코 김기종이한테 나무 심고만 가라고도 오지 않죠. 분명히 연계를 맺을 그런 개연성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냥 이게 어디까지나 추정이고 궁극적으로는 수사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 하나 덧붙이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이 김기종 씨가 독도 지킴 운동을 했다. 이 건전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그동안 일본과의 역사적이란 그런 사실 때문에 일본에 대한 민족적 감정이 매우 안 좋은 거죠. 그런데 독도를 자기 땅에 우기는 일본에 대해서 대한민국 어느 국민도 그걸 갖다가 좋게 볼 리가 없죠. 이런 반일 감정이 싹 트는데, 그러면 이 김기종이가 독도 지킴 운동한 것은 나름대로 애국적, 민족적인 그런 의식이 있는 게 아니냐 하는데, 일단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같이 대, 어, 오랫동안 대남 공작을 연구한 사람이 볼 때는 예, 이 김기종의 활동은 북한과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연계됐든지 안 됐든지를 떠나서 북한 입장에서 볼 때는 북한의 대남 투쟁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뭐냐? 바로 갓끈 전술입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은 이 갓끈 전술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를 겁니다. 또 안보 전문가들도 저와 같이 이 분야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이 갓끈 전술을 모르죠. 이 갓끈은 뭐냐면 갓 있지 않습니까? 머리에 쓰는 갓인데 끈이 두 개 있죠. 바람이 불어도 이 갓이 날아가면 안 되니까 이걸 갓끈 전술인데, 이 용어는 어디서 유래하냐면 천구백칠십이 년에 김일성이가 김일성 정치대학이라는 곳에서 비밀 회의를 하면서 당 간부들, 대남공작 간부를 모아놓고, 지금 우리는 남조선은, 남조선은 두 개의 갓끈이 존재한다. 하나의 갓끈은 뭐냐? 하나의 갓끈은 바로 미국이라는 갓끈이고 하나는 일본이라는 갓끈이다. 따라서 이 남조선이 미국이라는 갓끈과 일본의 갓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갓끈 중 하나만 잘라내도, 하나만 잘라내도 이 갓은 바람에 날려서 무너진다. 바로 남조선 혁명을 할 때 반미투쟁과 반일투쟁이 핵심이다 라고 김일성이가 교시를 했습니다. 이게 이름하여 갓끈 전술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대남공작 지도부의 핵심 멤버들은 이 갓끈 전술을 철저히 다 북한말로 요해하고 있습니다. 이해하고 있죠.
그러면 북한의 이 대남공작원들이 국내에 침투해서 바로 이 갓끈 전술을, 아, 이것은 갓끈 전술이고 김일성 수령님의 교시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반제 투쟁을 해야 된다. 이 남한민족을 해방시켜서는 반제국주의 투쟁을 해야 되는데, 이 반제국주의 투쟁의 한 축은 반미 투쟁이고 하나는 반일 투쟁이다. 따라서 이 투쟁을 배합하고 이걸 성공으로 이끌어야 된다. 이렇게 지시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김기종이가 했던 이 독도 지킴이라든지 일본 대사를 갖다 테러한 거 이천십 년대, 이건 반일 투쟁을 한 것이고, 이천십오 년도에 미 대사를 테러한 것은 반미 투쟁의 으뜸입니다. 따라서 김기종이는 북한의 갓끈 전술에 비춰볼 때 충실하게 북한의 대미, 반미, 반일 투쟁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걸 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그 다음 기회에 이 더 진행 과정을 보면서 이 김기종의 그 저기 리퍼트 대사에 대한 테러를 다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규정하면 이번 사건은